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문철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장 시작부터 아주 좋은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3.6% 양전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LS머트리얼즈 뿐만이 아니라 2차 전지에 대한 섹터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쌍바닥을 확인한 이후에 상승 파동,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turnaround가 나와주고 있을 때 우리가 매수에 대한 포지션으로 가져가야만 한다. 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LS머트리얼즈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시세에 대한 예측을 해보고, 그러면 우리가 이 방향성에 따른 어떠한 대응 방안이 있어야 되는가, 자, 이런 전략적인 부분을 좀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제가 남겨놓은 히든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당장 내일부터 20% 이상 수익 날 수 있게 한번 도와드릴 거니까 꼭 히든 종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최근에 울트라 커패시터에 대한 공급 계약이 나왔었죠. 자, 이 공급 계약 일단 이거 하나만으로 급등이 나올 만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은 조금 진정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최근에 계속해서 낙폭 흐름이 나오다가 호재가 나왔는데도 왜 차트가 이 모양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 울트라 커패시터가 뭐 세계적인 진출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공급 계약을 체결한다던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LS머트리얼즈도요 상장한 지 그래봤자 10개월 됐습니다. 그래봤자. 그러니까 이제 파이프라인 설정해 놓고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해서 뻗어 나가야죠. 계속해서 뻗어 나가려면 어쨌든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서 기다려줄 필요가 있어요. 그죠? 자, 일단 LS머트리얼즈의 수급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조금 이제 해결이 되면서 양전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 지금 당장에 뭐 3% 내지 5% 상승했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썩 기분이 좋을 건 아닙니다. 왜? 이미 우리는 손실 중이기 때문에 약손실도 아니고 거의 마이너스 30% 이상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가 슬슬 14,000원의 아래꼬리 달면서 반등 나와줬고, 지금 이 흐름대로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거나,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하는 차트를 만들어 줌으로써 이제는 LS머트리얼즈가 조금 더 반등을 노릴 만한 뭐가 필요해요? 시장이 필요합니다. 시장. 이 시장이 만들어지기까지에 또 뭐가 필요합니까? 시간이 또 필요하고요. 일단은 우리가 9월 달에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있죠. 일단 FOMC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FOMC 그러니까 금리 기준 발표가 있는데 이 금리가 빠지기를 좀 우리는 기도를 해야겠죠. 금리가 내려가야 어쨌든 이 투자 시장에 대한 자금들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 투자 시장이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금리가 내려가기를 기도를 해야 한다. 자, 일단은 금리가 인하가 되는 쪽으로 관측되는 내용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LS머트리얼즈도 조만간에 뭐 공급 계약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시장이 만들어지기까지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다. 자, 일단 우리가 1차적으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봐야 되겠어요? 지금 24,000원, 25,000원 구간이죠. 지금 이 구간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1차 매도가를 24,000원에 바라보고 진입할 수 있겠다. 자, 내가 17,000원에 매수하고 나서 24,000원까지 갈 때 동안 이 중간중간 갑자기 막 양봉이 이렇게 찍히진 않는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계단식 배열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중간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장기적으로 어차피 올라갈 건데 뭐하러 중간중간에 계속 사고 팔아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1차 매수를 여기에서 했고 1차 매도를 여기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17,000원에 매수해놓고 20,000원에 매도했다고 쳐봅시다. 자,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상단 구간에 쌓여있는 이 매물대 자체를 소화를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17,000원에 매수했다가 20,000원을 보시고 나서 아, 어차피 24,000원까지 갈 것 같은데 갖고 가자 라고 했다가 그대로 18,000원, 17,000원까지 찍히면 어떻게 돼요? 이때는 여러분들 그냥 던지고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하게 수익이 발생이 될 때는 내가 시원하게 매도를 할 줄도 알아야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10만 원짜리가 100만 원까지 갔다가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30만 원까지 내려옵니다. 왜 그러냐면 이 100만 원까지 올라갈 때 이 10만 원짜리의 종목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주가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만한 명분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명분이 우리가 항상 보통 보편적으로 뭐라 그래요? 재료가 소멸이 되는 타이밍. 이 재료 소멸되는 타이밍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최고점인 거죠. 자, 그런데 이 10만 원짜리가 10배 뛸 동안 우리는 매도를 안 하고 있다가 주가가 30만 원까지 빠지고 있을 때 우리는 뭘 기억해요? 30만 원까지 빠졌을 때, 그러니까 3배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10배까지 뛰었을 때를 기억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지도 못하는 거예요. 왜? 내가 10배까지 뛰었는데도 안 팔았는데 3배 수익을 보고서 팔라고? 못 팔죠. 억울해서라도 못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확실한 수익이 발생이 됐을 때에는 확실한 매도를 가져가시면서 수익 청산을 하시면서 1차 매수, 1차 매도, 그리고 2차 매수, 2차 매도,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매매를. 우리는 항상 사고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샀다가 나중에 뭐 2년 뒤, 3년 뒤까지, 물론 3년 뒤까지 꾸준하게 올라만 가주면 문제가 안 되지만 중간중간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이 수익 청산하시기 전에 주가가 무너질 확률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 자, 그래서 일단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이 17,000원에 매수를 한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24,000원, 그리고 그 이상 2차 고점을 봤을 때는 얼마다? 30,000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 유통비율이 41.2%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급등락이 굉장히 쉽게 연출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2차 전지에 대한 수급이 아직까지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항상 뭐라 그래요? 남들이 알고 있으면은 이미 그 종목은 끝난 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수급을 붙어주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취매를 하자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LS머트리얼즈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바닥을 다지고 있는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낙폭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지금 14,000원을 터치한 이후에 14,000원을 터치한 이후에 아랫꼬리를 달면서 반등에 나와주는 타점. 지금 이 구간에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 빠졌습니까? 20%가 빠졌단 말이에요. 20%. 근데 이 당시에도 LS머트리얼즈에는 어떠한 악재가 없었습니다. 20%가 빠지는 와중에 갑작스러운 아랫꼬리와 지금 반등이 나왔다. 자, 이 구간에서는요, 여러분들 보통 손바뀜이라고 해요. 손바뀜. 그러니까 지금 이 LS머트리얼즈를 보유하고 있는 주체가 어떻게 된 겁니까? A에서 B로 넘어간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손바뀜이 나오고 나서부터 지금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차트가 있다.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이 주체에 대한 성향이 다른 겁니다. 성향이 다른 거예요. 이 지금 A라는 애가 쥐고 있었을 때는 어떻게 되고 있었어요? 주가가 박살만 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가가 빠지기만 하다가 B로 넘어가니까 어떻게 된다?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지금 이 성향이 다른 이 A라는 애에서 B라는 애로 넘어갔을 때 지금 반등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LS머트리얼즈가. 자, 그러면은 이 큰 손에 대한 주체가 이 성향이 바뀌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된다? 올라타야 된다. 그래봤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 우리가 17,000원에 매수한다고 해서 저점에서 매수했다 그러면 그래봤자 얼마예요? 16,000원이에요. 지금 주가가 17,000원이고 최저점에서 매수했다면 뭐 14,000원일 수 있고 16,000원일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10%의 수익을 포기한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이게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손절에 대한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손절에 대한 부분. 자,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 16,000원에서 매수했다고 가정을 해보는데 똑같은 구간입니다. 똑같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매수했다고 쳐볼게요. 자, 내가 매수하자마자 15%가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들고 있을 수 있어요? 무조건 매도한다니까요. 무조건 손절치고 나가요. 그런데 여러분들 16,000원에 매수한다고 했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했다고 쳐볼게요. 자, 14,000원에 아랫꼬리를 달고 반등이 나오는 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손절을 칠까요? 손절 안 치죠. 왜? 수익 중인데. 약수익 중인데 손절을 왜 칩니까? 아니죠. 아직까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 나왔을 때 8% 내지 10% 나왔을 때 오히려 단기적으로 수익 청산을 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보다 올라가고 있을 때 우리가 손절에 대한 부담이 훨씬 더 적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리스크에 대한 관리에 포함이 되는 것이고 전부 다 기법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이 어떻게 방향성이 나올 것이고 변동성이 나올 것이며 우리는 그때마다 어떻게 대응을 해 나아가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 여러분들께 전부 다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자, LS머트리얼즈에 대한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차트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 나아가야 하는지 이 LS머트리얼즈에 대한 준비를 좀 해놨으니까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LS머트리얼즈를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다, 혹은 손실 중이다, 혹은 수익 중이지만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할지 타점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LS머트리얼즈 기법에 대한 부분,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뭐 유통물량, 뭐 시장에 대한 분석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상단에 적혀있는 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5073-8568번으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LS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LS머트리얼즈를 보유하시고 매매하심으로써 어떻게 분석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하는가, 내가 지금 당장에 손실 중이더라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내가 어떻게 하면 복구를 할 수 있을까, 자, 이렇게 솔루션에 대한 부분을 전부 다 제공을 해 드릴 거니까 100% 무상으로 제공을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편하게 받아보신 다음에 똑같이 카피만 하시면 되세요. 똑같이 카피만 하시면은 어떻게 된다? 상위 1%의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키움증권에서 상위 1%에 속하는 트레이더고요. 24년 8월 27일 기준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매에 대한 기법을 똑같이 따라만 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상위 1%에 속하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 제가 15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아왔던 이 노하우와 기술력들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똑같이 따라 하시면서 1%의 트레이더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적혀있는 번호 010 5073-8568번. 자, 이쪽으로 지금 영상 보시면서 같이 문자로, 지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실시간으로 또 확인을 할 거기 때문에 뭐 매 시간마다 이렇게 시간을 재놓고 확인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들어오면 즉시 답변을 드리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010-5073-8568번으로 지금 당장 LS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LS라고 한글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아볼 수만 있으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LS머트리얼즈에 대한 기법, 분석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전부 다 010-5073-8568번으로 LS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24년 1억 투자금 만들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24년이 얼마 안 남은 만큼 여러분들 타점 공유 시원시원하게 무상으로 전부 다 진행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서 내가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자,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무상으로만 진행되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바이고요. 그리고 입장 인원은 300분까지만 딱 모실 거예요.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만큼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망만 해보시다가 내가 지금 이 주문 처리 가르쳐주는 이 타점 내가 계속 지켜봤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 손실도 거의 안 나고 웬만하면 수익으로 나네. 이러한 신뢰에 대한 부분이 먼저 쌓인 다음에 여러분들 타점 받아가 보셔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기초자금은 여러분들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300만 원으로 설정해놨습니다. 저도 안 쓰는 계좌에다가 300만 원 넣어놨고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수익률, 똑같은 수익금 가져가면서 우리가 1억이라는 투자금 만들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진행할 거니까 내가 300만 원이라는 투자금이 조금 안 된다, 100만 원 하시는 분들, 50만 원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1억 투자금이라는 걸 만든다는 게 우리가 목표가액을 세워놓는 거지, 우리가 1억 투자금 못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뭐 실패한 겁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닿는 데까지 3천만 원이든 5천만 원이든 닿는 데까지 여러분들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니까, 우리가 나중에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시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빠른 정보력과 분석력으로 여러분들께 먼저 제공한 다음에 나중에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는 여러분들 편하게 상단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일단은 포트 구성은 전부 다 끝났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010-5073-8568번으로 매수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전부 다 여러분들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해 드릴 거니까 내가 문자나 카카오톡, 텔레그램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073-8568번으로 매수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